정우야 안녕하세요.
오늘 정호는
응.
어머나, 어머나, 어머, 정우야 깎아드려.
어, 벌써 세.
제가 인기인 걸 알았거든요.
이십이 아니라 이백을 쏘셨어요.
네.
어디 가야 이분을 만날 수 있나? 야, 씨, 나 집에서 혼자 해야 되겠다. 저 탐나는데 형이랑 같이 따로 팔까?
어머 어머 어머.
저 지금 굉장히 좀 수위 지켜가면서 하고 있는데 자지불알 이런 얘기.
너무 떨리지? 얘들아?
아, 너무 떨려요. 그래서 지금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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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눈물 흘려서 감성 자극하려고 뿌려놨어요 지금.
자,
석천 주세요. 어머 형, 집이 기우는 것 같아.
왜?
카메라가 기우는 게 아니고 집이 기우는 것 같아.
어, 지아가 살쪄서 그런가? 야, 홍석천 씨를 이런 방송에 초대하는 것 자체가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와 진짜로. 이런 방송국은 처음 와보시겠지?
더 이십팔 년 중에 이런 방송 시간 처음이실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막 카메라가
이렇게 약간 갖춰지지 않은 약간 날 것 그대로.
와, 시작하자마자 천 명이야. 존나 부담스러워 씨발.
어머, 이, 이게 탑게이의 힘이야?
아, 채팅창 화력 뭐야. 불타서 뭐 읽지도 못하겠다 오늘은. 오늘 아마 역대 시청자 찍겠지. 역대 시청자가 우리가 아마 한 오천오백 명? 자, 여러분들 일단은 애 나오니까 다들 진정을 하시고. 아니, 시청자들이 자꾸 나랑 다른 동동이 형이나 무슨 정호한테 디엠으로 진짜 나오는 거 아니죠? 니들끼리 분장한 다음에 대가리에 뭐 쓴 다음에 안경 끼고 그거 하는 거죠?
그래.
난 나보고 골룸 분장 또 하네.
오, 어.
그래, 스미골.
<laughs> 섭외력, 동상티비 섭외력 이 정도면은.
아, 십만 유튜버인데 이 정도 섭외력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너무 기승전결이 없었다 형. 바로 결로 가, 바로 결로 가버린다.
<laughs> 아, 보통 이게 단계별로.
어.
양.
너 저 왜 이렇게 시커멓니? 예, 그래도 연예인 옷인데 좀 꾸미고 오지.
안 좋아.
꾸민 거야? <laughs> 미안해. 미용실 갔다 왔어 안 갔다 왔어?
갔다 왔어.
할 거 다 했네? 미안해.
욕을 먹고 싶은 거야?
아니, 일단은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도대체 왜 홍석천님이 우리 방송에 나오게 됐는지, 누가 섭외했는지, 뭐 어떻게 섭외했는지 일단 그걸로 썰을 살짝 풀어주자면은, 실제로 만나본 적도 한 번도 없었고 이십구 년을 게이로 살면서
응.
음.
홍석천 씨 가게를 가본 적도 없고 건너서 아는 사람도 없었고
음.
응, 응.
했는데, 내가 세상에서 제일 친한 트랜스 누나가 한 분 계셔. 그 누나가 내가 가게 하기 전부터 되게 나 애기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트랜스 누나거든.
음.
트랜스계 김혜수 씨라고 불리는데 정말 내가 본 트랜스 누나들 중에 제일 인맥도 넓고 우아지시고, 십일월 말쯤인가 밥을 한번 먹재. 밥을 먹으러 이렇게 갔어. 그 누나 선물을 사들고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응, 응.
근데 홍석천 씨가 있는 거야.
아, 그 자리에.
어, 그, 그 트랜스 누나랑 친하시더라고.
음.
응, 응.
엄청 친하시대. 몰랐는데 뭔가 약간 난 거기서 좀 촉이 온 게, 트랜스젠더 누나가 약간 나한테 도움을 주려고 약간 그치 그치.
주선, 약간. 어, 어, 어.
연결.
그래서 밥을 먹는데 어, 너무 떨리잖아.
팅.
너무 신기하고. 나는 근데 홍석천 씨는
응, 응.
음.
연예인이시고 우리는 약간 또 유튜버 중에서도 조금 마이너 감성이 있고,
음.
어, 어.
그래가지고 괜히 나대가지고 홍석천 씨한테 저희 합방하면 안 돼요? 이러면 너무 내가 약간 신뢰하는 것 같을 것 같아가지고
아, 너무 설지지.
앞서는 거지.
밥 먹는 내내 그런 말을 아예 안 했어. 근데 끝날 때쯤에 내, 우리 둘이 아무런 그런 대화가 없으니까 김혜수 씨가 나와가지고 예, 석천이도 너네 방송 많이 봐.
응.
어, 석천이 형이 저희 방송을 보신다고요?
어, 어.
저희 방송을 아세요?
어.
석천이도 너희 방송 좋아해. 둘이 나가보면은 나쁘지 않지. 이러면서 계속 언지를 주시는 거야. 이 우아지신 말투로.
아,
어, 저희 그러면 조금 있다가 십만인데 나오면, 그러니까 기념으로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긴 한데 부담스러우시면 괜찮아 이러는데 한 이 주 동안 연락이 없으시길래 아 그래, 우리가 무슨 홍석천 씨랑 합방을 해.
그치. 너무
그냥 만났으면 됐다 했는데 열 카톡이 온 거야.
음.
언제 할 건지 내가 계속 스케줄 조정해가지고 연락을 줄게 해가지고 이렇게 성사가 된 거예요. 오늘 방송에 큰 도움을 주신 저기 트랜스젠더계 김혜수 씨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언니, 진짜로.
김혜수 누나 감사합니다.
사실 나도 처음에는 여러분들하고 같은 반응이었어.
어, 어,
벌써부터 만우절 방송을 준비를 하나.
어.
그분이 여기 솔직히 왜 나와? 아, 아 근데 나도 처음에는 그랬어.
애나우 정도까지는 아니잖아 우리 방송에. 그래도 우리 정호는 소감 어때요? 홍석천 씨랑 방송하게 된 소감.
저요? 솔직히 저 많이 부담되는 게 저는 마이너 중에 마이너잖아요.
어. 아, 또 이렇게 아!
감성이.
이상한 말만 하- 짓거리고.
오기 전에 정호 교육을 좀 시켜야 돼.
응.
음.
정호 씨 그 무슨 찜한티 이딴 드립, 이 찜한티 뭐, 뭐, 뭐 무슨 버거 이런 드립 안 되고요.
그게 뭐야?
초대하는 게 조심스러웠던 게 혹시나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홍석천 씨 이미지에 타격을 입힐까봐.
그치, 괜히 타격 입을까봐.
이거는 우리도 그렇고 정호도 그렇고 시청자분들도 지켜주셔야 돼요.
맞아, 시청자분들도 젠틀하게 가셔야 돼요.
막 홍석천 씨는 내가 알기로는 이런 라이브 방송은 나와보신 적이 없을 거야.
음.
보통 이런 전문적인 방송국만 다니고 이런 유튜브
저도 본 적 없어요.
김지우님 슈퍼채팅 만 오천 원.
채널들만 다니시지 처음이잖아.
음.
이렇게 보다가 채팅창을 봤어. 이게 뭐지? 봤는데 막 이상한 드립 있으면은 너무 충격받으실 수 있으니까.
음. 아, 진짜 많이 컸다. 우리.
이런 방송을 기획할 수 있었던 거는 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구독해주시고 많이 봐주시니까. 우리가 구독자가 오천 명이면 홍석천 씨가 안 나오지 않았을까?
아예 말도 안 돼.
아예.
형이랑 밥도 안 먹지.
<laughs> 만약에 우리 엄마가 나 방송하는 것도 모르는데 내가 홍석천 씨랑 방송하고 있다는 거를 알게 된다면 무슨 말을 하실까?
어머나, 홍석천 씨가 어디 유튜브 방송 나왔네?
어.
얘가 여기 왜?
<laughs>
여보! 여보! 일로 와봐요.
어머, 미, 미리미리 이렇게 연예인 들어오는데 이렇게 세팅도 막 음료수도 막 그런 거 막 해놓으란 말이야.
어.
과일 주스로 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그러긴 음료수 시켜놓은 게 없던데 스튜디오에.
나, 나
아예 없던데요?
<laughs>
솔잎 있던데, 솔잎?
탄산수나 소래, 소래눈 같은
소래눈 있던데, 소래눈?
소래는, 소래는. 그거 누가 먹어요?
것도 이렇게 해서 쫙.
아니, 너무 많이 나오시고 우리도 너무 많이.
근데 그
야, 왜, 왜, 왜?
야,
야, 이 미친년아. 야, 이 미친년아, 먹던 거잖아.
왜, 왜, 왜? 아니, 아니, 그러니까.
연예인인데 집에 먹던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심지어 이 귤 봐봐. 귤 상태 봐봐. 야, 꽃 폈어 지금.
정호야, 너 지금 이딴 거를 지금 얘 강남에서 매니저가 데려다 주신다고 지금.
아니, 귤이 곪아 들어가 지금.
이거 그냥 유명한 과자집이잖아요. 이거 비싼, 비싼 거잖아요.
뭐 네가 아까 네가 아까 처먹던 거잖아.
아티제, 아티제.
뭐 저랑 누가 한 명 더 해가지고 진행을 할 더블로 뭘 자꾸 주워 먹는 거야.
너 뭐 먹어?
막 부스러기 흘리게 이년아.
아니, 그러니까 이건 무슨 없는 거예요. 너 왜 입으로 가져가실래요? 어, 뭐야, 뭐야? 왜 이래?
씨발, 석천이 왔는데 과자 보스 빵 부스러기.
아니, 그러니까.
우왕이야.
나는 근데 홍석천 씨 만나면은 꼭 이 말을 하고 싶었어.
너무 감사드린다고. 홍석천 씨가 커밍아웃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게이란 걸 그때 많이 처음 봤잖아. 처음 본 사람들이 많잖아.
그치? 응.
그리고 인식도 많이 달라졌고. 홍석천 씨가 만약에 커밍아웃도 안 하고 연예계 안 나왔으면은 우리가 과연 게이 유튜브를 할 수가 있었을까?
아직까지도 성소수자들이 조금 숨어 살지 않았을까?
우리가 또 그래도 초호화 게스트잖아요. 약간 조금 오버를 해봤어요. <laughs> 큐카드 대본도 준비하고 한 이틀 전쯤인가 갑자기 카톡이 오시는 거야. 어 그러면 방송 어떻게 준비할지 대충 스크립트 좀 적어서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뭐 준비해 올게요 라고.
왜냐면 티비 방송을 하시는 분이니까.
그치 그치.
응.
그런 거에 익숙하면은 그런 예능 방송은 다 이런 대본이 있잖아.
응.
저희는 네 시간 동안 다 애드립으로 하는데 라고 말할 수가 없잖아.
어.
네 시간 씨불씨불하다가 가는 건데 라고 얘기할 수 없으니까, 아 스크립트요?
말해 뭐해.
아 저희 평상시 준비하던 대로 준비해서 저희가 준비해 놓을게요. 보내놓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너무 석천이 형을 빨리 접했잖아요. 그 후는 더 있을까요, 뭔가가?
샘 스미스?
너무 센데?
샘 스미스가
어머, 요새 빌보드 일 위 하는데 그거, 그거 노래 봐. 나 그거 해가지고 요새 의상도 확 바뀌었어요.
이거 이거.
I'm Not the Only One하고는 느낌이 사뭇 달라요.
샘 스미스 나오면은 미치지.
그치지. 어머, 샘 스미스 씨 합방 오시면
커피 스미스 몇 개 시켜주고.
샘 스미스 나오는데 커피 스미스 이딴 드립을 치지 말란 말이야.
아, 그니까, 아, 그니까 안 오셨으니까.
홍석천 씨.
아직 안 오셨으니까. 그러니까 안 오셨으니까 미리 그냥 하는 거예요, 형. 미리.
홍석천 씨 오면서 어떤 기분일까? 다른 것보다 그냥 우리가 말 실수할까봐 그런 걸 걱정하시겠지?
내가 홍석천 형이라면 그래도 그동안 쌓아오신 커리어가 있잖아.
그니까.
여기 때문에 무너지는 거. 뭐 이런, 이런 거.
<laughs> 그러면 안 되지.
걱정되긴 해.
오셨대요. 제가 모시고 올게요.
어머, 오셨대.
아, 막 갑자기 막 점점 속이 막 미어지고 막 소화, 소화 안 되고.
어.
어, 나도 근데 약간 지금 약간 똥 나오려고 그래. 알지? 그 강아지들이 긴장할 때 똥 싸는 거 알지?
그치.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정말 이런 영광스러운 순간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여기.
안녕하세요.
뭐 이런데 누추한 데를 데려와 나를.
좁죠?
아니 되게, 되게 작네.
정말 작죠?
네.
안 그래?
안녕하세요. 저를 기다리셨나요?
네.
와, 엄청 많이 기다리고 계세요.
야, 반가워요 다들.
지금 사천오백 명이.
아니 여기 오다 보니까 오자마자 요 밖에 나를 위한 선물이 있길래 제가 허락 없이 가져왔어요.
어떤 거요? 네.
어머.
어, <laughs> 어, 저,
이런
저거 뭐였지? 이거 뭐였지?
나 겨울에 추워서 입는 타이즈.
아.
히트넥 아니야, 히트.
타이즈 딱 내 스타일이어가지고 두 개 있길래 제가 하나 그냥 뿌리쳤어요.
아, 어, 하나 가지세요. 네, 맞아요. 어, 엄마가 보내주신 건데.
엄마가 엄마가 취향이 나랑 같아.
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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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은 이걸 보신 거구나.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석천입니다. 반갑습니다. 탑게이라고. 어, 탑게이. 엄마 굉장히 유명한 게이야. 남자가 셋인데 진짜 내 스타일이 일도 없다. 아, 오늘 방송 대충 하고 가자. 생명을 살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한 이십 년 가까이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나만큼 꽈추 많이 본 남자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게이라고 부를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알려진 사람 중에.
어, 음료 어떤 걸로 준비해드릴까요?
음료요?
네.
뭐가 있어요?
과일 주스.
그 아바라도 있어요.
아니 제가 동준 사장 티비를 좀 봤는데 이렇게 고급지게 세팅 안 해놨던데 오늘따라 왜 그러지?
진짜요?
얘는 좀 굵네 애가. 이건 뭐예요?
중간 사이즈 과일 주스요.
과일 주스요.
과일 주스, 당근 주스.
당근 주스. 네네.
네.
저 당근 좋아해요. 네, 당근 먹을게요.
일단 긴 것만 좋아하시네요.
네, 재하야, 너 머리 잘랐니?
네, 아니요. 네, 오늘 다듬었어요.
<laughs> 왜? 형 온다고?
오늘 다듬었어요.
아, 그랬어?
형처럼은 못하겠고 최대한 비슷하게.
아, 좀 더 일찍 그랬어. 어, 따줘.
네, 따드릴게요.
음, 힘없어, 형.
어, 이거는 한 큐에 힘 없이 또 딸 수 있어요.
와, 와우!
안 섞, 안 섞어드렸다.
멋있다.
들이마신다.
오늘 오늘 정호는
응.
어머나,
어, 이거.
어우, 벌써 새.
어머나, 어머, 정우 형 닦아드려.
아, 휴지, 휴지, 휴지.
톰브라운으로 닦아드려.
어, 어, 느낌이, 느낌이 이상하다. 어, 느낌이 좀 이상하다.
이런 유튜브 인터넷 방송 같은 거 라이브 방송 나오신 걸 처음이시죠?
어. 저희 라이브는 처음이에요. 예. 전 다 편집해가지고.
맞아, 그런 거는 정말 많이 봤는데.
예, 그래서 나가야 돼. 왜냐면 멘트가 세서 저도.
음. 아, 자를 거 잘라야 되니까.
예, 보통 이제 저희 주류 채널에서는 못 쓰는 게
아,
그쵸, 그쵸, 그쵸.
많으니까 거기서 맨날 제가 무슨 폭탄처럼 좀 홀대받아요. 근데 동준 사장이 저한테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야,
어,
음.
여기는 진짜 날로 가는 거 아니야.
맞아, 날 것이죠.
그래서 형 마음껏
저희는 그쵸.
그 내가 내가 봐서 야, 재하 정도 하는 거는 그래, 저 정도면 나도 하겠다.
하셔도 돼요.
아, 훨씬 잘하시죠.
워밍업이죠.
아, 평,
누가 실물이 제일 낫냐고요?
근데 어차피 저는 화면에서도 많이 안, 안 뵈셔가지고. 응, 응.
그러니까 아유, 그래도 동준이가 돈 들인 티는 나네.
어, 정말 저희 방송 많이 보셨구나.
네, 그럼요. 제가 원래 모르다가 사미 언니라고,
쭉쭉 하셨어요.
아, 네.
예, 친하신
아,
음, 음.
분이잖아요.
아까 썰 풀어드린 저희 트랜스젠더계 김혜수 씨라고
예, 음.
아.
그분이 삼위 누나예요.
<laughs> 맞아요.
항상 너무 우아지시고 김혜수 씨.
김혜수, 김혜수. 예, 슈룹슈룹. 예.
<laughs>
그분이 그렇게 한번 나가보라고 소개를 해가지고.
맞아요.
김땜땜이 감사합니다. 예.
어, 형 리액션 다 그런 거 저희가 해도
<laughs>
<laughs> 아, 그래요?
돼요.
아, 그런 거 저희가 할게요,
아, 그렇죠.
아, 그래요?
형.
네, 정말.
네.
뭐하니? 그런 것 좀 하라고 똑바로.
아, 아니, 집중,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내가 하고 있잖아.
아, 제가 형한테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정호야, 몸만 좋으면 다야?
이제 빨대 꽂아드릴게요.
어머나,
어머, 빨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만 원을 기부해줬습니다.
네네, 맞아요.
이런 것도 처음 봐.
아, 아, 씨.
<laughs>
야, 씨, 나 집에서 혼자 해야 되겠다. 아, 이거 알뜰하게 모으면 큰 돈 되겠는데?
아, 얼마 안 돼요 이거.
아니, 얼마 안 돼요?
와, 그 와중에 보셨죠, 형? 겐세이? 그 겐세이 보셨죠?
아니 너무 강한 경쟁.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지금 강자가 나타나니까 겐세이 놓는 거야.
<laughs>
음, 저 일월 달부터 목표를 바꿨어요. 새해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라방 해야 되겠어요.
라방으로요? 어머나, 어머나.
너네 이거 임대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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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명이고 다 이거 임대 아니야?
다 임대죠.
힘들죠, 힘들죠.
예.
그치? 이거 얼마 안 되지?
어, 얼마 안 되죠.
마진율이 제일 좋다.
<laughs> 역시 사업가셔서 이 매...
어, 가게 뭐라니.
아.
방송은 좋은 게 원자재
<laughs>
응.
값이 안 들거든요.
그렇죠. 이거밖에 없잖아요.
이거밖에 없거든요.
그치, 이거 해놓으면은 이거,
그렇죠, 그렇죠.
응.
이걸로만 하는 거니까.
재하야, 너 탐나는데 형이랑 같이 따로
네, 형.
어머 어머 어머.
팔까?
저는 언제든지요.
응.
네, 형, 제가
와.
바로 버려야지.
어, 어.
마이킹이 좀 있어요.
아우 이 새끼 정말. <laughs> 자, 러브풀 투님, 석천님 매사끼 뒤집어. 아니, 저런 저런 단어를 아무나 쓰는 건 아닌데.
아 근데 아 형도 많이 쓰세요 평상시에?
매사끼? 어렸을 때 제가 다 했던 거예요.
아, 다 형이
아
그 삼이
아,
어렸을 때.
누나나 이런
맞아.
아, 맞아요,
언니들하고 막 했던.
저도 그 누나한테 배운 거예요, 그런
맞아요.
그죠?
단어들을.
예.
어, 감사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십사만 구천 원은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왜 천 원은 뺐어? 왜 뺐어? 천 원.
아이폰은 구 단위로 끊겨요.
네네.
아, 그래?
형 되게 모든 게 막 새로우신가 보다. 막 이런 조그마한 스튜디오, 채팅창.
너무 신기해 지금. 그러니까.
지금 내가 볼 때 사업구상 지금 살짝 좀 들어가신 것 같아.
<laughs> 지금 약간 약간.
아, 몰래
아니
지금 약간 들어가셨어.
지금
지금 이제 사업가 모드야 지금.
지금 이게 평수가 일 점 오 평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나오는 수익이 굉장히 센 것 같아서.
그쵸. 어마 어마 어마무시하죠.
이태원에 내 건물이 있거든.
<gasps>
비어 있거든. 이런 방 스무 개는 뺄 수 있겠어.
하시면 돼요, 형.
아 공장
너 이거, 이거, 이거 문도 그냥 조립식으로 하나 만든 거야?
예, 방음 부스를 그냥 방 안에 방음 부스를 만들어놨어요.
너무 많이 알려드리지 말라고 제.
아,
나중에 제가 톡으로 알려드릴게요.
스모킹 하려고 지금.
세세하게 제가.
산 띄워줄게, 산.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에?
이런 인터넷 방송 나오시면서 좀 걱정되는 건 없으셨어요?
아니 사실은 연예인들이 이렇게 나오기가 힘들죠. 사실은 우리 동생들을 이렇게 하는 거 저도 보니까 수위가 만만치 않더라고. 아 이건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러고 <laughs> 고민하고 있다가 동준이가 밥 한번 계산을 하길래 나가야 되겠다.
아, 와, 일부러 선수 친 거.
어머나, 정말 치밀했다.
예, 그래서 얘가 계산을 원래 안 한대요. <laughs> 다들 놀래더라고. 우리 이것도 쇼츠로 어떻게 올라가나요?
올라가도 되겠죠?
난 상관없는데 니들이 너무 오픈되는 거 아니야?
아
어, 많이 올려야죠.
저희는 형 이런 말씀
응.
최대한 내려놔.
좀 그렇지만 뽕을 뽑아야죠.
그 냅다 깔아요? 아,
<laughs> 제가 인생을 알았거든요. 어머 우주의 플리.
어, 감사합니다.
어머나!
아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이백만 원! 저희 회장님이세요. 어우, 나.
이십이 아니라 이백을 쏘셨어요?
예.
네.
네.
잠깐만요.
자,
어디 가야 이분을 만날 수 있나? 저도 채널 하나 팔게요. 이거 맞지?
어머 이렇게. 네.
네, 맞아요.
채, 채널 하나 팔게요. 대박이다.
어, 계정 만드시는 거 아니시죠?
아니에요.
<laughs> 아, 만드시는 거 같아가지고.
아 형님 리액션 보고 배워야겠다 진짜.
아, 배워야 돼, 배워야 돼.
이 정도 해야지. 야, 니네 보니까 좀 식상한 리액션이더라. 돈 막 쏴주시면 어머 애플님, 애플님 감사합니다. 언니 감사합니다. 이건 너무 구닥다리야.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아
애플님.
동준이 형 출동해!
보고 한번 배울까?
출동해!
애플리 열심히 할게요.
아!
어머 시청자 최고 시청자
최고 시청자, 역대, 역대 시청자 네.
어머나, 육천 명 찍었습니다. 어우, 육천 명
박수 해줄게요.
더 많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이렇게 봐주시, 봐주셔야지, 많이 봐주셔야지. 저 왔는데 뭐 천 명 이렇게 보고 있으면 <laughs> 저 면이 면이 안 살잖아.
아이, 그럴 일은 없죠, 형. 또 그럴.
어? 기라드님이
어머나! 백만 원!
석천이 표정이 왜 그러시죠?
어머나, 기라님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기라드님, 애플님 정말.
기마, 기마이로는
아니 나 방송 뭐하러 하고 있지? <laughs> 힘들게 공중파 얼마 주지도 않는데. 좋아요를 누르면 알고리즘에 반영이 돼?
이게
맞아, 잘 퍼져요.
네.
많이 떠요.
음, 그럼 여러분들 뭐해? 좋아요를 눌러야 되겠네.
어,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네.
많이 많이 퍼져도 괜찮은가요?
좋아요, 좋아요. 아, 괜찮아요.
어, 괜찮으세요?
네. 저 지금 굉장히 좀 수위 지켜가면서 하고 있는데 스스로.
어, 지금 너무 재밌, 지금 반응도 너무
너무 재밌어요.
어, 근데 너무 잘
뜨겁고.
너무
지켜주시잖아.
그럼요. 뭐 제가 뭐 자지불알 이런 얘기
좋고.
<laughs>
저는 굉장히 수위를 지키고 있어요 지금.
아, 네, 그럼요.
네. 어느 분이 지금 녹화를 떠서 뭐 짤로 올리고 이런 거 다 계산하고 있어요 제가.
어, 역시
어, 그치, 그치, 그치.
제가 자지불알 얘기 안 했잖아요.
경. <laughs> 형 한 유튜버 지금 한 오 년 하신 분 같아요.
있어요.
한 판 끝나시고 집에 가셔서 바로
네. <laughs>
아, 애프터, 애프터 방송.
살려가지고 바로 애프터 방송 하셔도.
되게 기분이 좋은 게 저는 이제 유튜브 같은 걸 미리 알았어요. 미리 와서 이렇게 라이브 하는 것도 다 알았는데 제가 방송하고 있으니까 이것까지 하기엔 조금 애매해서 저는 안 하고 있는데 이제 동생들이 여러분 같이 이제 너무 열심히 잘하니까 뭐 풍자 씨도 그렇고 뭐 다 잘하니까.
음, 음,
요즘에는 되게 이런 어린 게이 유튜버라든지 그런 친구들이 많잖아요.
네, 많더라고요.
유튜버 친구, LGBT 유튜버 친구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 보면서 되게 흐뭇하더라고요. 처음엔 되게 흐뭇했어요.
어.
근데 조금 지나니까 아, 저것들이 내 걸 다 해먹네.
그게 <laughs>
내가 깔아놓은 자리에 저것들이 춤을
아, 그치, 그건
아, 그건
추고
맞아.
맞아요.
있네.
그건 맞.
아, 이거 나도 이천이십삼 년에 좀 해봐야 되겠다 그랬는데.
같이 하면 되죠.
같이요?
나는 지금 너무 웃긴 게 내가 지금 방송을 직접 하, 여기 자리에 앉아서 하면서 방송 화면을 보고 있는데도 뭔가 약간 이 그림이 너무
음. 음.
우리가 작년까지
어색하다.
아, 그래요?
상상이나 했겠냐고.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가지고 저도 한 번쯤 아, 올해 가기 전에 힘을 좀 보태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왔는데 오늘 그래도 되게 많이
진짜 큰 힘이 되는 것 같아.
아우, 너무 너무 큰 힘이 돼주셔가지고.
오셔가지고 음, 아, 오늘 되게 되게 기분 좋네요.
금방 채우죠? 저희도요.
네, 우리 동생들 방송 와서 여러분들 만나서 인사해서 너무 좋고 제가 또 지금 미국 주식이 조금씩 올라가지고 예, 저 몇백만 원 손해났던 게 지금 오늘 잘하면 예.
아, 방송 때문에 아니고 지금 빨간불이 지금 켜졌네요 지금. 아, 아, 방송 지금 일을 동시에 하고 계시네요. 여러분들 보셨죠?
응?
이렇게 열심히 살아야지 대한민국에서 탑을 찍을 수 있는 겁니다.
<laughs>
만세 피치다.
저희가 또 얼마 전에 삼 일 동안 십만 이벤트 카페를 했거든요. 십만 된 기념으로 카페를 이렇게 빌려가지고 한 분 한 분 만나면서 그때 너무 감사하다고 느낀 게 카페 와서 이렇게 삼 일 동안 와주시면서 어, 게이?
음. 아, 너무 감사하다. 너무 감사.
이런 분들이 하나도 없고 그냥 우리를 게이라는 프레임으로 보지 않고 어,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음. 음.
음.
음.
있어요 이런 말들을 해주는데 정말 너무 위로가 되더라고요.
음.
왜냐면 평생을 좀 뭐 성소수자 뭐 이쪽 그런 거로 대해서 좀 비난을
감동, 감동이야.
맞아.
많이 받고 살다가 사람들 만나면서 막 위로를 받고 하니까.
음. 그럼.
근데 아직까지 좀 애로사항 같은 게 있긴 해요. 게이 유튜버라고 밝히는 데는 또 많이 없거든요.
아, 그렇지.
저희는 막 광고도 한번 대기업에서 광고를 줬다가 뺏었어요. 상부에서 태클 걸었다고.
마케팅, 마케팅 팀장급이 이제 팬이어서 맡겼는데, 그래서 편집을 해서 다 촬영을 해서 올렸는데 본사에서 누가 걔 유튜버한테 우리 제품 광고 맡겼어?
아. 오. 응. 응. 아.
게이들이 바-, 게이들이 광고하면 이미지 안 좋아질 수도 있다고.
그래서 그 그럴 수 있으니까.
그래도 뭐 우리 방송 봐주시는 분들이나 좀 그런 편견을 옛날, 형, 옛날보다는 많이 깨진 것 같아서 이제 마무리할까요?
네, 그러죠.
그래, 너무 오래 역대 게스트 게스트 방송 이렇게 오래 한 것도 처음일 거야.
어, 정말 너무 오래
점점 약간 주름,
연예 연예 지금 약간
어.
<laughs> 이마 미간에 주름이 조금씩.
<laughs> 좀, 좀 많이 <laughs> 시청자들도 그렇고 저희한테도 그렇고 정말 인생에서 잊지 못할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음,
우리 많이 봐주시고 좋아해주시는 시청자분들한테도 감사. 시청자들 덕분에 석천이 형도 이렇게 모실 수 있는 거니까.
야, 마지막까지도 사천 명이 동시에
지금 다음날
그러네요.
유지되고 있고.
출근인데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꾸준하다. 할 일 없는 사람들 너무 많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끝나고 내일 또 출근한다고.
사랑합니다.